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상만 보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는 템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저 템스터의 고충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제가 이색 반려동물 샵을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이제 동물을 분양을 하고 싶은 분도 있고 소동물 쪽으로 일을 해보고 싶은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템도 원래는 본 직업은 사회복지사였고요. 뭐 여러 직업들 많이 해봤어요. 마지막에는 이제 병원에서 응급실 원무과에서 일을 했습니다. 저는 햄스터를 딱 한 번 키워봤고요. 소동물에 대해서 전혀 아는 게 없었어요. 왜냐하면 동물에 대해 관심이 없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제 친구가 이쪽 분야에서 일을 하고 있다가 저한테 권유를 했습니다. 너도 한번 동물 쪽에서 일해보지 않을래? 저도 장사를 해보고 싶었고 사업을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 권유를 받아들여서 이 이색동물 샵을 오픈했습니다. 제일 힘든 건 솔직하게 동물 케어예요. 왜냐면 동물이 많다 보니까 죽은 친구들도 있고 아픈 친구들도 있고 분양을 보내야 되는데 못 보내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럴 때는 참 가슴이 아파요. 왜냐면은 저도 나름대로 진짜 열심히 해도 분양을 못 가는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그때는 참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두 번째로 힘든 건 커뮤니티예요. 카페나 SNS로 저의 비난과 그리고 욕, 그리고 허위사실, 그리고 말도 안 되는 글들이 계속 올라오기 때문에 그 글로 인해 제가 스트레스를 상당히 많이 받고 있습니다. 저는 이 업을 하면서 그 사람 때문에 정말 힘든 적이 많았어요. 솔직히 동물도 많이 힘들지만 사람들이 아, 여기는 별로다, 여기 가지 마라, 이런 말을 글로 올렸을 때 정말 많이 스트레스 받았습니다. 정말 생물을 분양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정말 이 SNS로 스트레스를 정말 많이 받으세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솔직히 이 부분은 정말 해결할 수 없는 문제인 것 같아요. 내가 정말 소동물을 키우고 있으며 이 동물들을 좋은 사람들께 분양을 보내고 싶은 분들도 많죠. 정말 동물을 사랑한다면, 이 업을 가지게 된다면 동물이 돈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좋은 환경에서 좋은 것을 먹이고 분양을 보내고 싶잖아요. 근데 그게 업이 된다면 정말 힘들 수가 있어요. 먹잇값도 만만치 않고요. 케어하는 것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템도 이 업을 하면서 호흡기가 정말 안 좋아졌어요. 왜냐하면 bedding을 너무 많이 쓰기 때문에 기침이 자연스럽게 나와요. 그래서 <coughs> 이렇게 봐봐요. 이게 진짜 헛기침이 아니라 진짜 기침이 계속 나와요. 생물을 분양을 하잖아요. 그쵸? 살아있는 생물을 분양을 하기 시작하면 안 좋게 생각하시는 분도 너무 많고요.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진짜 내가 분양업을 진짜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이 업종에서 한 번은 일해보고 결정하셨으면 좋겠어요. 생물업이 진짜 돈이 많이 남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뭐 많이 남을 때는 많이 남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친구를 제가 케어를 못하면 죽을 경우 그냥 돈을 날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소동물과 파충류는 정말 달라요. 소동물은 정말 제가 해본 결과 너무 많이 힘들어요. 그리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모르겠어요. 저도 이제 이 업을 이제 2년 정도 했는데 참 아직까지는 좀 씁쓸합니다. 정말 동물업이 하고 싶다는 분들은 정말 사육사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거기서 정말 배우는 게 많거든요. 만약 이 업을 갑작스럽게 하게 되잖아요. 진짜 내 손에서 죽어가는 동물이 정말 많을 거예요. 동물을 진짜 케어를 해봐야지 진짜 알 수가 있습니다. 정말 무턱대고 덤벼들다가 진짜 죽는 애들 진짜 볼 때마다 진짜 가슴이 쓰라려요. 아파요. 말이 길었네요. 여러분 진짜 저 템은 이 업을 하고 나서 정말 보람도 있지만 씁쓸한 것도 있고요. 제일 많은 건 스트레스입니다. 깨알같이 벤틀리도 출연했어요. 우리 벤틀리도 감기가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laughs> 제가 진짜 지극정성 진짜 케어를 잘했는데 다행이에요. 우리 벤틀리도 많이 좋아졌어요. <laughs> 정말 동물업은 끈기도 있어야 되고요. 정말 내 시간을 동물한테 투자할 생각도 많이 하셔야 돼요. 정말 쉴 시간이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정말 동물을 하고 싶다면 생각 많이 해보시고 내가 진짜 이 방향으로 나가야 될까, 이 진로를 해야 될까, 정말 조언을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은 저희 템스터의 고충 겸 이 동물 업에 대해서 이야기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는 동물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벤틀리도 안녕. <laughs> 자, 왜? 여자친구도 출연했어요.
안녕.
<laughs> 뿅!